할렐루야. 오늘 매일 주님과 함께 우리 찬송가 백사십일 장입니다. 호산나 호산나 부르며 시작하겠습니다.
호산나 호산나 다 노래 부른다. 주 많은 아이들이 즐거운 노래로 기쁨을 받으시고 복 주신 주님께 온 몸과 마음 드려 주 찬양합니다. 저 감람산 길 따라 큰 무리 따르며 그 손엔 종려가지 흔들며 외친다. 만왕의 왕 주 예수 나귀를 타시어 그 어린이들 노래 다 받아주신다. 호산나 그의 노래 우리도 부르자. 주 예수 우리 구주 우리의 전능왕 온 몸과 마음 다해 목소리 높여서 영원히 기쁜 노래 주 앞에 드리자. 아멘.
아멘. 오늘 매일 주님과 함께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가서 예수께서 명하신 대로 하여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음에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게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 그 십자가 사랑 보혈의 은혜로 인하여 감사합니다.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건져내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그 은혜와 사랑을 믿으며 기억하며 찬송하오니 주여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평생에 주님을 기뻐하며 주의 이름으로 인하여 두 손을 높이 들고 날마다 송축하는 모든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은혜를 잊어버리고 원망과 불평과 시기와 질투 등 여러 가지 죄악된 생각과 마음을 가질 때도 있고, 또한 우리의 손과 발이 죄악의 현장 가운데 있을 때도 있지 않았습니까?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깨끗게 하시고 우리를 또 온전케 하시며 주님의 뜻 안에 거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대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깊이 알고 그 은혜를 깨닫는 주의 백성들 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말씀 속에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길 원합니다. 이 말씀 가운데 또한 순종하며 주님을 따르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또한 그렇게 말씀에 순종하고 따름 속에 하늘의 신령한 복을 또 누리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오늘의 본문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장면이 등장하게 됩니다.
입성하시기 전 벳바게에 이르셨을 때 예수님께서 두 제자에게 이런 것을 명하시는데요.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아멘. 사실 제자들에게는 조금 갑작스러운 말씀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지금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을 하고 계시죠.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볼 것이고 풀어서 끌고 오라는 것. 누가 아니 도대체 뭐 하시는 거요? 라고 이렇게 물어본다면 주가 쓰시겠다 라고 말만 하라고 합니다. 그러면 즉시 보낼 것이라고요. 어, 그렇게 제자들을 보내시는데 바로 이 장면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요, 스가랴 구 장 구 절의 말씀을 이제 성취하려고 하시는 것이죠. 어, 오 절 말씀에서 스가랴 구 장 구 절의 말씀이 인용됩니다. 오 장, 오, 아, 오 절 말씀 읽어보면요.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아멘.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서 구약의 예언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음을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옥에 있을 때 제자들을, 세례 요한이 자신의 제자들을 예수께로 보내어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이렇게 질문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때 예수님께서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이사야서에서 예언되어진 것들을 함축해서 말씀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즉 예수께서 바로 그 구약에서 말씀하고 계시는 메시아라는 사실을 말씀해 주신 건데, 또한 누가복음 사 장에도 보면요, 나사렛의 회당에서 성경을 읽으려고 펴시며 이사야서의 말씀을 읽으시고 뭐라고 하십니까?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그 메시아가 지금 그 자리에 임하셨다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즉 메시아의 사역은요, 철저하게 예언되어진 대로 하나님의 그 계획하심 그대로 이루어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서는요, 오늘 본문의 시간에서는 약 칠백 년 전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어, 오늘 본문에서 또 인용된 그 오 절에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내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이 말씀 스가랴 말씀인데, 스가랴서가 오늘 본문의 시간에서 약 오백 년 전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그토록 오래전에 예언되어진 말씀이 현실이 된다는 것. 여러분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어, 이천 년대 초반에 이제 한참 핸드폰이 등장했을 때요. 어떤 사람이 이제 우스갯소리로 나중 되면 핸드폰으로 전화도 하고 컴퓨터도 하고 음악도 듣고 사진도 찍고 다 하겠다, 뭐 이런 말을 우스갯소리로 했는데 그때 당시는 다들 웃었던 것이 지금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셀폰으로 전화도 하고 사진 당연히 되고요. 음악도 듣고 뭐 인터넷 이런 것도 하고 또 컴퓨터로 하는 어떤 사무 관련된 것도 다 합니다. 어, 당시에는 다들 말도 안 되는 것이다 라고 생각했지만 지금은 현실이 되어버린 것. 그래서 그런 말이 있었던 그 커뮤니티에서는 어, 그때 이 말을 한 게 누구였냐라고 하면서 한동안 뭐 찾기도 누구였는지 어, 찾기도 하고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경제학자들이요, 일 년 뒤, 이 년 뒤의 일을 정확히 내다만 보아도 그들은요, 어, 엄청난 존경을 받습니다. 우리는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오백 년 전, 칠백 년 전의 예언도 이뤄가심을 보게 됩니다. 물론 그보다도 훨씬 더 이전에 말씀하신 그것들 이뤄가시는 것 우리가 계속해서 보고 있죠. 즉 삼위 하나님의 위대하신 경륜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고 또 믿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놀라우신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을 믿는 우리는 참으로 복된 자들입니다. 어, 이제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제자들이 겉옷을 그 위에 얹고 이제 예수님께서 타게 되시는데요. 무리의 대다수가, 어, 제자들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무리들이 굉장히 많이 따르고 있었습니다. 무리의 대다수가 겉옷을 길에 펴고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폅니다. 이것은 이제 당시의 문화에서 어, 왕이 행차할 때 백성들이 왕을 맞이하는 풍습입니다. 고대 뭐 페르시아 때도 그렇게 하는 것을 어, 우리 성경에서 바사라고 하죠. 페르시아를. 어, 그때 왕을 맞이하는 그런 풍습이 그 당시 지역 가운데 있었던 문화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서 무리가 어, 맞이하며 섬기고 있는 것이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예수를 향하여 모두가 왕으로 맞이하며 소리칩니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라고 외칩니다. 모두가 그렇게 왕의 예루살렘 입성을 기대하며 바라보는 것이죠. 호산나가 무엇인가? 히브리어 표현으로 이 호산나가 구원이라는 뜻을 가집니다. 즉 입성하시는 왕을 향해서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외치죠. 그런데 십 절에 보니까요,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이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어, 예루살렘 밖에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들어가실 때는 무리들이 호산나라고 외치며 왕 예수를 부르지만 예루살렘 안쪽은요, 예루살렘 성 안쪽에서는 소동합니다. 이 소동에 해당하는 단어를 원어 성경에서 보면 세이오라는 어, 헬라어 단어가 사용되었는데 두려움에 떨다라는 뜻입니다. 즉 갈릴리에서부터 또 뭐 중간에서부터 따라온 자들도 있겠죠. 따라오던 무리들, 주변 지역에서 같이 몰려오던 무리들은 예수를 향하여서 환호하는데 정작 종교 중심지 예루살렘 안에 들어, 들어가니 그를 맞이하지 못하는 모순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께서 승천하셨고 또 예수님께서는 다시 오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심을 우리가 기쁨으로 맞이할 것인가? 두려움과 공포로 맞이하게 될 것인가? 이것은 우리의 믿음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루살렘 안에 있던 자들이 그렇게 소동한 것, 예수를 알지 못하고 예수가 누구신지도 전혀 깨닫지 못하고 그저 두려워하는. 하지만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며 오늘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온전한 믿음의 고백 속에서 주님 다시 오실 때 우리는 기쁨으로 주님을 맞이할 것입니다. 우리가 그때 호산나라고 외치면서 주님을 기뻐할 것입니다. 또 그날을 기대하며 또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나의 구원이 주님께 있음을 기뻐하며 또 그날을 기대하며 소망 중에 또 오늘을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 그 십자가 사랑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를 모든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건져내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은혜를 기억하며 오늘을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주께 드리며 다른 박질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기도의 제목 가운데 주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온전히 누리며 기뻐하는 모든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한 자들이 있습니다. 주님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창조하신 주님께서, 구원해 주심께서 어떤 치료의 주님이심을 믿습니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주의 백성들 만져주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권세와 주님의 영광을 우리에게 나타내소서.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길 원하노라. 주님 말씀하셨으니 언약하신 대로 오늘도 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